네, 안녕하세요. 시간은 밤 열한 시가 거의 다 돼가고요. 오늘 수업도 다 끝나고 이제 저희 팀원이랑 지훈님이랑 같이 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밤 운동은 되게 오랜만이라서 컨디션이 어떨지 한번 좀 이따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다들 모였고 곧 있으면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몸 조금만 더 풀고 운동 들어갈게요.
어깨 대 뒤로 뒤로 여기 라인 딱 그 위팔뼈랑 어깨뼈 만나는 지점에서 그쪽에 그 근육 느낌은 아니고 그러니까 이게 맛있습니다. 그리고 푸시업 드랍 세트를 할 건데, 네. <laughs> 푸시업 드랍 세트를 여기서 할 겁니다. 그래서 decline하고 다리 내려서 레귤러, 그 다음에 무릎 대고 knee 푸시업까지 십, 십, 십.
지금 팀을 나누고 있습니다. 전 이런 식으로는 운동을 거의 안 해봤는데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되게 힘들 것 같아요.
와, 이거 나가, 손목 나가. 이거 손가락 세트는 안 적어. 어, 감독님 한 세트 더 시켜야 됩니다. 오, 오케이.
와! 화이팅!
그냥 이제 맨날 옵션 오케이. 홀, 홀.
이제 중량 풀업이랑 프론트 레버 좀 빡세게 했습니다.
등 닿는 거 아니야? 안 나요. 어디 보고 있어? 오, 오케이. 역시. 오, 오, 뭐야? 아, 뭐야? 뭐야? 흥분 아니야? 와, 씨, 준영이 진짜 대단하다. 오. 아니, 이거 너무 리액션 너무 나왔어. 와, 어우 씨. 그 준영 선생님 팬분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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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넷, 넷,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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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라스트다, last, last.
가자.
다섯, 하나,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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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무조건 땡겨, 무조건 땡겨.
다섯, 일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야.
아.
여러분들 이번에는 링 로우 한번 해볼게요.
오, 와, 준영이 왜 이렇게 빡세게. 와.
네, 이번에 마지막 링 로우 할 거고요. 이번에는 드랍 세트로 할 거예요. 열 개 누워서 그 다음 좀 일어나서 열 개, 그 다음 완전, 완전히 일어나서 열 개, 그렇게 진행해 볼게요.
잠깐만, 한 번만 봐보자.
아, 졸라 힘들어. 아. 하겠습니다.
삼, 오 초. 십오 초. 이 초. 삼, 이, 일, 오케이.
야, 진짜 이거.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다 왔어, 다 왔어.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하나만, 하나만.
가자!
버텨!
오케이. 아.
시작. 자, 오케이, 시작.
몇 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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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삼, 이, 일, 오케이.
아이고, 와, 미쳤다.
아이고, 아이고.
더, 더,
나가 두발 점프.
오케이.
자, 이제 물구나무랑 파이크 워크 다 끝났고 이제 푸시업 진짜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푸시업 진짜 죽을 때까지 할 거예요.
연습.
파이팅! 열 개다!
시작.
아, 오케이. 그리고 넓어서 잘 안 떨어져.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이 깔짝거리는 뭐야 이거?
셋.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궁금한 게 생겼어요. 이렇게 조지고 구십 도 푸시업 되나 안 되나? 한번 해볼게요.
안 된다.
잘 먹어, 잘 먹어.
안 된다.
기술 같은 건 안 하니까
가자!
안 된다. 아, 돼? 야, 경민아, 너 녹음 버튼 안 눌렀는데? 녹음? 아, 녹음, 녹음. 녹음이 되지. 어. 경민이, 경민이 되지.
프롬더스트릿 물구나무 코치인데
된다.
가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일,
야, 앵글로 보니까 자세 진짜 이상하다 이거.
시작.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이 형
너무 남자들이 다 맨살로 아, 좀 이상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팔 초. 하나, 둘, 셋, 오케이. Let's go. 가자. 오케이. 고. 하나, 둘, 둘, 곁눈질로 맞춰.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버텨.
버티기.
하나, 둘, 셋. 굿도. 들어가시죠.
오케이.
한 번만 더 찍을게요. 아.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멤버들이랑 준명이 형, 지훈이 형님 이렇게 같이 운동 한번 해봤는데 어, 다들 삼겹살 먹으러 간대요. 저는 평일이니까 그래도 식단을 좀 해야 돼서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김밥이랑 닭가슴살 먹고 네, 오늘 하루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아까 열한 시 정도쯤에 영상을 킨 것 같은데 지금 한 시 이십 분 다 됐어요. 아, 얼른 간단하게 밥 먹고 집 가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운동 너무 재밌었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